성탄의 기쁜 소식은 우리나라에서도 선포됐습니다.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을 비롯한 전국 모든 성당에서도 주님 성탄 대축일 미사가 거행됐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는 특별히 가난하고 소외된 분들과 위로가 필요한 모든 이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큰 희망과 힘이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윤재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둠 속 구유에 아기 예수님을 눕히고 깊은 절로 경배를 드립니다. 주님 성탄 대축일 밤미사에 앞서 서울대 교구장 정순택 대주교가 구유 축복 예식을 주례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당신의 구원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탄생을 기념하는 이 구유에 친히 강복하소서.
정순택 대주교를 비롯한 주교단이 입당하는 순간 신자들은 전쟁으로 고통받는 모든 이를 기억하며 평화를 위한 기도를 다 함께 바쳤습니다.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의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이어 거행된 주님 성탄 대축일 밤미사에서 정 대주교는 성탄의 기쁨이 온 누리에 가득하기를 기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가장 연약하고 힘없는 존재인 갓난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음을 일깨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연약한 갓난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심은 우리 안에 원래부터 내재해 있던 선함을 이끌어내시고자 함이었을 거라며 우리 사회에 힘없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언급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누군가는 질병이라는 십자가를, 또는 가난이라는 십자가를, 혹은 다른 여러 형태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우리 모두 안에 있는 선함을 일깨우면서 우리의 사랑을 기다리고 계시는 아기 예수님의 몫을 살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힘없고 가난하고 소외된 분들 안에 현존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부르심을 들어보자고 초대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심어주신 우리 안에 선함을 이끌어내시고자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의 부르심을 들어봅시다.
아울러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이 친교와 선교하는 공동체, 모두가 주인공으로 참여하는 공동체의 한 주역이 될 수 있게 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복음을 듣고 나아가 복음을 선포하는 주인공이 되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배려하고 존중하는 교회를, 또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갑시다.
한편 cpbc 가톨릭 평화방송은 주님 성탄 대축일 밤미사와 낮미사 실황을 티비와 라디오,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하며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cpbc 윤재선입니다.